아프가니스탄을 점령한 탈레반이 연일 이슈입니다. 이미 아프가니스탄은 이들의 손아귀에 떨어졌으며 이제 곧 아프가니스탄 난민들이 지구촌에 쏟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 세계의 많은 네티즌들은 탈레반의 전투력을 궁금해하고 있으며 한국군과 비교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나라 사람들 중 탈레반의 전투력이 한국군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것은 한국군과 한국인들을 과소평가하는 크나큰 착각입니다. 현재 국군에는 고강도의 전투훈련과 전술 운용 능력을 매일 훈련하고 있는 전투원이 약 50만 명이나 있으며 예비군과 민방위까지 다 합친 한국군을 이길 나라는 미국밖에 없다고 생각됩니다. 또 수만 많은 것이 아니고 무기의 질과 양 또한 어마어마한 것이 한국군이며 특히 포병 전력은 세계적으로 그 기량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 한국군의 전투력은 세계 4위를 차지하고 있고 좁은 영토에 비해 이렇게 강력한 군대를 보유하고 있는 나라는 전 세계를 통틀어 한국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한국군의 너무나도 뛰어난 훈련 체계와 운영 능력에 반한 세계 여러 나라들이 직접 한국에 와서 군사훈련을 배울 정도이며 한국군의 무장 수준과 정신력 그리고 작전 수행 능력에 반하고 돌아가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이 한국군을 보고 느낀 세계 여러 나라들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안 그래도 뛰어난데 또 전 세계를 놀라게 한 한국군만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현역 예비군을 가리지 않고 총을 백발백중 수준으로 아주 잘 쏘는 데다가 위험한 무기인 수류탄까지 전혀 겁먹지 않고 능숙하게 던져대는 것입니다. 또 사격 자세도 아주 뛰어나서 무릎 쏴 앉아 쏴 엎드려 쏴 등 다양한 사격 자세를 능수능란하게 시전하며 사격이 끝나고 시간이 남으면 그 총을 10초 안에 모두 분해하고 또 시간이 남는다 싶으면 청소까지 하여 조립까지 완벽하게 하는 것이 군대를 다녀온 대부분의 한국 남자들의 우수한 전투 능력입니다. 거기에 더해 한국군이 보유하고 있는 미사일은 대충 그 능력이 핵무기 4톤쯤 되는 무기이며 한국군은 이렇게나 강력한 미사일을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군을 감히 탈레반 따위와 비교하는 것은 우리 군대를 굉장히 과소평가하고 있는 것이며 탈레반은 한국군만 만나면 아프가니스탄을 상대하는 것과 달리 생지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만세.